코카콜라 저거 진짜 비싸기만 더럽게 비싸지. 지금 제로콜라계에서는 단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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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단연 갓 펩시 라임입니다. 솔직히 이건 인정? 자, 오늘의 주제, 이미 수십 년 전부터 탄산음료계에서도 라이벌 경쟁 구도를 형성하고 있는 킹시와 개카콜라입니다. 인간 간다요. 이미 누누이 말씀드려왔지만 갓시, 킹시, 개싸 펩시예요. 진짜로. 코카콜라 저거 진짜 비싸기만 더럽게 비싸지. 지금 제로콜라계에서는 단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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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단연 갓 펩시 라임입니다. 솔직히 이건 인정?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육백만 자영업자분들이 단가를 위해서라도 갓시를 사용하고 있다. <laughs> 배달시키면 대부분 갓시야. 대부분 갓시. 갓시 뚱캔, 갓시 오백, 갓시 일 점 이오 리터예요. 솔직히 맞잖아. 간다효 국부님 있잖아요. 지금 국부님께서 이제 오랜 기간 슈퍼를 운영해 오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나 이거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음료수가 탄산음료 같은 경우에는 업소용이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일반 판매용이 따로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아빠도 슈퍼 하니까 음료 저거 도매로 떼오는데 이제 가서 사러 갈 거 아닙니까 저거를? 근데 진짜 이 업소용이라고 써있는 거는 일반용의 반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엄청 저렴하다는 거야. 정말로 소매용으로 슈퍼에서 떼와서 판매하는 거보다 원가 자체가 엄청 싸다는 거야 저게. 지금 위메프나 쿠팡이나 이런 데서도 뚱캔 업소용을 팝니다. 업소용이 아까도 말했지만 소매용으로 판매하는 것보다 단가가 싸다고 했습니다. 그죠? 근데 쿠팡이나 위메프에서 지금 업소용 판매하는 거나 소매용을 판매하는 거나 솔직히 가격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 개인들이 구매할 때는 마트나 슈퍼에서 소매용으로 사나 위메프나 쿠팡에서 대량으로 업소용 파는 걸 사나 도찐 개찐이야, 솔직한 얘기로. 그러면은 업소용을 판매하는 게 마진율이 더 높겠죠. 엄청 남을 거야 아마. 난 그래서 업소용이랑 일반용이 뭐 맛이 다른가 뭐 한번 찾아봤는데 똑같대요. 성분도 똑같고 다 똑같대. 업소용이라고 써있는 거는 그냥 단가가 싼 거예요. 원가가 거의 반가격이래, 반가격. 일 점 오 리터짜리 소매용을 도매에 가서 이제 콜라를 때려가는데 천오백 원, 천사백 원 하는데 바로 옆에 업소용은 막 팔백 원 그런다는 거야. 자, 어찌됐든 현재 전 세계에서 판매되고 있는 펩시와 코카콜라 둘 다 콜라 회사잖아요. 근데 뭐 이미 다른 유튜버 분들이 이미 많이 올렸어. 코카콜라와 펩시의 역사, 경쟁의 역사 이런 거는 너무 많이 올려주셨어요, 다른 분들께서. 그래서 인간 간다요. 오늘은 좀 다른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코카콜라와 펩시 둘 다 콜라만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지금 한국 코카콜라가 한국에서 판매하는 음료만 해도 파워에이드, 토레타, 시그램, 요 글라소 비타민 와타 있죠. 뭐 요런 거 다 팔아 지금.
그리고 요 조지아 커피, 미닛메이드 코코팜 갈아 만든 배, 과일촌, 그리고 태양의 식후비법, 태양의 마테차, 태양의 원차 주전자 차례.
별거 다 파네, 그죠? 그리고 코카콜라, 스프라이트, 환타, 닥터페퍼, 그리고 여기 써니텐, 기타 등등 싹 다 한국 코카콜라 겁니다. 그럼 펩시는 뭐냐? 보이세요 지금? 이게 펩시코 로고인데, 어? 여기 지금 브랜드가 펩시코 위에 펩시, 립톤, 세븐업, 게토레이, 그리고 레이라는 감자칩도 파네요.
처음 보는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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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보는 거,
도리토스, 트로피카나, 치토스, 기타 등등.
처음 보는 거, 처음 보는 거.
이게 다 펩시코 겁니다. 펩시콜라 컴퍼니의 줄임말로 알려져 있는데, 지금 우선 펩시에서 파는 음료수들은 우리가 다 알고 있어. 지금 북미 지역에서 펩시코가 또 팔아먹는 게 뭐냐면은 스타벅스 마트에서 팔아먹는 거 알죠? 이제 그런 것도 펩시코는 지금 북미 지역에서는 하고 있다. 지금 우리나라 스타벅스 지분은 신세계가 많이 가지고 있는 건 맞는데 캔이나 저런 병 제품은 또 다른 데서 팔아요. 각각 달라. 그게 또 펩시코가 옛날부터 콜라만 팔던 회사가 아니었어요. 놀라지 마세요. 펩시코는 과거 피자헛과 타코벨, 케이에프씨까지 인수하고 있던 회사입니다. 이거 근데 모르는 분들 진짜 많아요. 지금은 아니야. 뭐 이거 말고도 많아 지금. 핫앤나우, 그리고 캘리포니아 피자 키친이라는 게 있대요. 우리나라에도 들어왔네. 요거 요거 요거. 근데 이거를 싹 다 이제 분사를 시켰어. 아예 독립된 법인으로 이제 갈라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초반에 저 분사시키고 나서도 피자헛이나 케이에프씨에선 웬만하면 펩시콜라만 사용해라 이렇게 이제 계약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니래. 지금은 각자 도생이야. 지역별 상황에 따라서 펩시를 쓰기도 하고 코카콜라 쓰기도 하고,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펩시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펩시코가 이천일 년 퀘이커를 인수합니다. 해외에선 정말 유명합니다. 요거 다 아시죠? 오트밀이나 시리얼로 굉장히 유명하죠. 어 이거 해외 나가면 정말 많아요. 저 삼촌, 저 모자 쓴 삼촌, 어, 저 삼촌 얼굴 박힌 거 있잖아. 퀘이커 오트라고 하죠. 여기서도 지금 뭐 시리얼도 팔고 그래놀라 바도 팔고 음료수도 팔고 별거 다, 다 판대. 그리고 펩시코는 지금 해외에서 특히 러시아에서 우유랑 요구르트 만들어서 팔아먹던 회사도 인수했어요. 지금 러시아 최대의 식품 제조 기업이 이겁니다. 러시아어로 뭔진 모르겠어요. 코카콜라도 이런 인수합병을 펩시코처럼 안 하는 건 아닌데요. 코카콜라는 지금 대부분이 음료, 탄산수, 과일 주스 이런 회사야 지금. 그래서 지금 음료는 펩시보다 당연히 코카콜라가 전 세계에서 많이 파는 게 사실이에요. 근데 펩시코 전체, 코카콜라 전체 다 합해서 보면은 코카콜라와 펩시코는 비교가 안 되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공시 나와 있는 거 찾아보니까 펩시코 전체 직원이 이십육만 칠천 명이에요. 코카콜라는 팔만 육천 명인데. 근데 최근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기준으로 또 코카콜라 줄었습니다. 칠만 구천 명. 펩시코는 늘었어요. 삼십만 구천 명. 넘사벽이에요 지금. 직원 수만 해도. 매출도 두 배가 넘습니다. 펩시코 매출이 칠백구십사억 유에스디가 넘었었어요. 작년 일 년 동안. 코카콜라는 삼백팔십육억이었고, 물론 적은 게 아닙니다. 둘 다 엄청난 그 매출을 기록한 건 맞지만 어찌되었든 두 기업의 전체를 놓고 보면은 지금 코카콜라랑 펩시코를 그냥 단순하게 비교하는 거는 안 된다. 콜라만 가지고 펩시코랑 코카콜라를 이렇게 놓고 비교하는 거는 적절하지가 않은 거예요 지금. 왜냐면 사업하는 분야 자체가 펩시도 콜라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많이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콜라만 가지고 비교할 기업과 기업은 아니라고 또 볼 필요가 있다. 물론 브랜드 순위에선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영국의 인터브랜드라는 브랜딩 컨설팅 회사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매년 브랜드 가치 순위를 매기거든요. 여기서 코카콜라가 육 위를 했습니다. 근데 펩시코는 이십팔 위예요. 브랜드 가치라는 건 기업만이 가지고 있는 독 독창적인 아이덴티티, 얘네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런 가치, 그 소비자들이 그런 걸 느끼는 게 이제 브랜드 가치란 말이에요. 솔직히 콜라를 딱 떠올렸을 때 코카콜라부터 이제 떠올리는 거는 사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펩시콜라보다는 코카콜라가 브랜드 가치가 더 높은 게 사실이죠. 일단은 코카콜라와 펩시라는 기업이 어떤 사업들을 하는지에 대해서 대충 우리는 알게 됐어 이제. 그럼 얘네가 지금 얼마나 잘 팔아먹고 있을까도 봐야겠죠. 삼성증권이랑 케이비증권의 기업 분석한 자료를 저희가 좀 보니까요, 탄산음료 시장이 전 세계 시장이 사천오백억 달러래요. 일 년에. 큰 시장입니다. 어, 작지 않아요. 근데 이 탄산음료 전체 시장에서 코카콜라 혼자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펩시코는 몇 프로일까요? 이십육 퍼센트예요. 얘네 둘이 전 세계 탄산음료 시장의 칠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거야. 물론 여기서 말하는 탄산음료는 콜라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까도 말했지만 코카콜라가 가지고 있는 탄산음료 브랜드만 해도 환타도 있고 스프라이트도 지금 코카콜라 탄산음료입니다. 펩시코 같은 경우에는 마운틴듀, 미린다 이런 것들도 펩시코 거거든요. 이런 걸 다 합해서 계산을 해보니 코카콜라는 사십오 퍼센트더라 혼자. 펩시코는 이십육 퍼센트고. 근데 비탄산음료로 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나는 비탄산음료 시장이 탄산음료 시장에 비해서 반도 안 된다는 게 좀 놀랍긴 했어요. 비탄산음료라는 게 솔직히 콜라나 그런 탄산음료를 제외한 모든 음료잖아요. 근데 이게 천백칠십억 달러라는 거예요. 사천오백억 달러인데 탄산음료가 굉장히 적더라고. 비탄산음료 시장에서는 펩시코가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비탄산음료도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생수도 포함하는 거 아니겠어요? 코카콜라에서 파는 비탄산음료가 글라소. 이게 지금 코카콜라 거예요. 이거 미닛메이드도 코카콜라 거고, 토레타, 어, 파워에이드 어, 이런 거죠. 근데 펩시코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중에 이온 음료가 아주 강력한 아이템이 있는데 게토레이. 어, 요거 진짜 강력한 아이템입니다. 지금 제가 좀 알아보니까요, 이온 음료는 지금 한국에서나 포카리예요. 전 세계적으로는 파워에이드도 게토레이를 못 이긴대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둘 다 개 떼게 생겼습니다. 전 세계에서 플라스틱과 설탕을 정말 거의 최강으로 가장 많이 팔아먹는 기업이 펩시코랑 코카콜라예요. 친환경 재생시대가 오든 안 오든 간에 플라스틱을 일단은 많이 쓰면 안 된다라는 전 세계적인 정부들의 압력, 국민들의 압력, 좀 이런 게 실제로 존재하는 그 시대입니다. 그죠? 이천십육 년에 더블유에이치오가 설탕세 부과를 권고합니다. 물론 권고예요. 의무적으로 하라고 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저 얘기가 지금 더블유에이치오의 입에서 직접 나왔다는 거는 전 세계 사람들한테 앞으로 가면 갈수록 설탕 먹으면 안 돼, 설탕 먹으면 안 돼, 설탕은 쓰레기야, 설탕 먹으면 암 걸려, 설탕 먹으면 족돼. 수많은 질병이 설탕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걸 이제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퍼뜨리겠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설탕이 몸에 안 좋은 걸 안다고 얘기하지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알지만 모른다고 얘기해야 돼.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우리나라도 이제 재활용, 분리수거 이게 이제 대대적으로 도입이 됩니다. 그때까지만 해도요, 함부로 플라스틱 태우면 환경에 안 좋다, 다이옥신 나온다, 환경 호르몬 나온다, 안 좋은 거 아는 분들 많았어요. 많이들 태워 먹었어 그때까지도. 뭔 말이야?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거랑 진짜 알고 정말 체감을 하는 거랑은 다른 거예요. 이게 앞으로 설탕이란 존재 자체를 굉장히 악의 구렁텅이처럼 생각할 사람들이 점점 늘어날 전망이라는 걸 의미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럼 이제 제로 칼로리, 제로 펩시나 이제 제로 콜라 팔면 되는 거 아니냐? 문제가 뭐냐면 항상 맛이 없다는 거야, 맛이. 물론 제로 콜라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직도 안 먹는 분들 많아요. 저딴 거 뭐하러 먹냐면서. 이번에 조사하면서 흥미로운 사실을 알았어요. 코카콜라랑 펩시의 현재 씨이오, 평사원에서 씨이오까지 올라간 사람이에요. 어디서 데려온 게 아니라. 지금 일단 이 양반이 제임스 퀸시라고 해서 천구백육십오 년생이에요. 영국 사람이야. 구십육 년도에 코카콜라 컴퍼니에 입사해서 승진을 거듭해서 현재 최고 경영자까지 올라온 사람입니다. 자, 이 양반이 이제 펩시코의 라몬 라구아르타예요. 스페인 사람이야. 바르셀로나 사람. 육십삼 년생이에요. 나이도 비슷해. 이 양반도 구십육 년에 펩시코 입사를 합니다. 둘이 똑같이 입사해요. 내가 근데 펩시코 씨이오는 보니까 원래 추파춥스에서 일하던 사람이래. 난 그리고 추파춥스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탕인 줄 알았어. 근데 그렇지도 않다더라. <laughs> 왜냐하면 미국이나 유럽 같은 데는 이미 사탕을 오랫동안 역사적으로 굉장히 오랜 기간 만들어오고 판매해온 유명한 회사들이 추파춥스뿐만 아니라 많대요. 사탕하면 무조건 추파춥스 그런 느낌은 아니라 그러더라고. 이 양반 스페인 사람이랬잖아. 추파춥스가 스페인 거였대요. 물론 지금은 네덜란드랑 이탈리아에 있던 기업이 합작회사 만든 거에 넘어가가지고 스페인 기업이 아닌 게 됐는데 지금은 원래는 스페인 거였다 그러더라고. 자, 이 두 양반 씨이오 된 것도 시기가 비슷합니다. 지금 이 제임스 킨시 코카콜라 씨이오가 이천십삼 년에 유럽 코카콜라 씨이오가 돼요. 펩시코나 코카콜라나 마찬가지로 각 지역별로 씨이오가 각각 다릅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부터는 최고 운영 책임자가 돼요. 씨오오라고 하죠. 아세요? 나도 씨발 처음 알았어 솔직히. 아, 크! <laughs> 요거 알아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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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오오 기업의 최고 운영 책임자 이거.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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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래요. 어, 이 양반이 이제 최고 운영 책임자가 되고 십육 년 십이월부터 이제 코카콜라 전체 씨이오가 됩니다. 이 양반도 유럽 펩시코 씨이오였어요. 둘 다 행적이 비슷해. 이 양반은 이천십칠 년 구월에 펩시코 사장단이 되고 십팔 년 팔월부터는 만장일치로 씨이오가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이후에 발언의 차이입니다. 지금 이게 뭐냐면은 이천십구 년 일월에 다보스 포럼에 코카콜라 씨이오랑 펩시코 씨이오가 둘 다 나온 거예요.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펩시코 씨이오는 뻔한 얘기했어. 이거는 우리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야 되지만 다 같이 정부와 각 지역과 함께 우리 국민들도 함께 해야 되고 막 이전 느낌으로 얘기를 했어. 펩시코 씨이오는 교과서처럼 얘기를 했어요. 근데 코카콜라 씨이오가 유리나 알루미늄 캔을 생산할 때보다 플라스틱이 탄소를 덜 배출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런 얘기할 때가 아니거든요 지금. 물론 저 때는 십구 년도잖아요. 지금 최근에 몇 년 전에는 이제 대가리 숙였어. <laughs> 어쨌든 저 당시에는 이제 객기를 한번 부려본 거야 저 양반이. 이 양반은 좀 그래도 정치꾼처럼 국민들 귀에 조금 달콤하니 좀 그럴듯하게 저렇게 얘기를 할 줄 아는 사람 같아. 근데 이 양반은 이제 아 솔직히 씨부레 그게 되냐? <laughs> 솔직히 되냐고 그게? 안 되는 거 안 된다고 해야지. 씨부레 무슨 뭐 안 되는 걸 되는 것처럼 구라를 어떻게 쳐. 요런 마인드가 좀 소신이 또 있었지 않았을까. 어 그런 걸 좀 강력히 추정해보는 바다. 애쉬보졌습니다. 눈이 선해요? 이 양반은 뭐 독해요? <laughs> 얼굴만 보면 이 양반이 더 착해 보이는데. 솔직히 지금 생분해 플라스틱이나 생분해 용기를 사용해서 이제 코카콜라와 펩시를 팔겠다. 말은 좋죠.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유통기한이 어떻게 변화될지, 그리고 유통 과정에서 이게 쉽게 찌그러지고 쉽게 파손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리고 유통기한이 짧아진다라는 게 또 무슨 의미가 있냐면은 유통기한이 길면 길수록 단가가 저렴해져요. 왜냐면 재고가 많이 안 남고 그 다음 폐기되는 원가 계산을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유통기한이 길수록. 근데 폐기율이 올라가면 그 폐기율이 올라가는 만큼 원가 계산에 넣어가지고 가격이 비싸져요. 그래서 생분해 용기가 나와도 그 생분해 용기가 콜라나 제품들의 유통기한에 지장을 주지 않아야만 한다. 만약에 주게 되면은 이제 단가 다 올라가는 거야 이제. 퇴근해서는요, 코카콜라 씨이오든 펩시코 씨이오든 뭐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오 년 안에 재활용률을 뭐 백 퍼센트로 높이고 뭐 좋은 말 다 해 지금 둘 다. 모르죠 그거. 가봐야 알아. 가봐야. 단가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기업은? 재활용률 높이고 친환경 다 좋은데 매출 줄어들고 단가 올라가서 이제 소비자들한테 이제 문매 맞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기업의 의미가 사라지잖아요. 마진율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대박인 게 뭐냐면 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나는 코카콜라가 지금 한국에 법인 차려서 한국 코카콜라가 그냥 파는 줄 알았거든요. 지금 펩시콜라를 판매하고 유통하는 회사가 롯데칠성이에요. 코카콜라는 엘지생활건강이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엘지생활건강은 해태음료라고 해서 갈배 알죠? 갈배. 갈아 만든 배. 거기가 지금 엘지생활건강의 자회사로 되어 있어요. 어찌되었든 여기 엘지생활건강의 제품 보면은 뭐
여기 화장품도 있고 건강하게 헤어스킨 뭐 주거용품 기타 등등 있고 코코팜, 써니텐, 평창수
이런 게 많더라고요. 펩시코든 코카콜라든 이런 식으로 특정 국가의 한 기업에게 맡기는 게 뭐냐면요, bottler 시스템이라고 해요. Bottler. Bottler 시스템이 뭐냐면요, 원액 줄 테니까 물이랑 탄산만 타가지고 병도 니네가 제조해서 알아서 넣어가지고 팔아줘 라는 겁니다. 이게 bottler 시스템이에요. 지금은 아닌데 옛날에는 이제 유리병을 잘 만들고 유리병을 유통하고 납품하고 회수하는 거를 잘하는, 지금으로 따지면 뭐 글라스락? 이런 회사에다가 이제 저 콜라 팔아먹으라고 이제 맡겼다는 거지. 코카콜라랑 펩시코가. 지금 포카리스웨이트도 동아오츠카라는 기업이 파는 거야. 일본의 오츠카 제약이라는 제약회사로 유명한 그 오츠카 그룹이 있어요. 동아랑 오츠카가 합자회사를 만들어가지고 동아오츠카예요. 저게. 저게 동아오츠카가 지금 동아소시오그룹의 계열사로 되어 있어요. 동아소시오그룹 안에는 동아오츠카도 있는 거지. 지금 동아소시오그룹의 공동대표이사가 한국인 한 명, 일본인 한 명이야. 그래서 저 동아소시오그룹이 동아제약, 동아오츠카 이제 이런 거를 다 가지고 있는 그 그룹인데, 이게 여기도 이제 bottler랑 비슷한 거예요. 동아오츠카에다가 이제 일본 오츠카 제약이 포카리 원액이나 분말이나 뭐 그런 거를 주고 물 타고서 이제 병가리 해가지고 이제 팔아먹는 거지. 맥심 커피 파는 데 알죠? 어 여기가 이제 동서식품이에요. 동서식품. 크래프트 하인즈라고 해서 여기가 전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큰 식품 회사예요. 얘네가 판매하는 거 중에 가장 유명한 게 하인즈 케찹, 카프리썬, 포스트 콘프로스트 있죠. 요것도 이제 저기서 파는 거야. 이거를 동서식품한테 줘가지고 니네가 포장해서 팔아라라고 하는 거예요.
보이시죠? 농심 켈로그 주식회사. 호랑이 기운 솟아난다는 켈로그는 농심에서 bottler 시스템으로 파는 거예요. 오늘 내루미 마냥 수박을 혀로 아주 스무스하게 할린 수준으로 펩시와 코카콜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